자, 오늘은 제가 반 자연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어, 집을 보러 왔습니다. 지금 요 보시다시피 요 오른쪽에 지금 치서 자빠져 있는 이 밭도 사용을 할 수 있는 밭이라고 그러는데요. 어우, 너무 많이 무고 자빠졌습니다. 이거 어떻게 다 정리를 해야 할지. 바깥에서 보면은 나무들도 장난 아니죠. 와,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습니다, 지금. 와, 정신없죠. 옛날에 벌 키우던 사람이 예, 살았다 그러는데, 뒤로 지금 벌통이, 어우, 벌통이 보이죠? 음, 입구로 들어가면은, 음, 저기 보이는 게 정자입니다. 정자. 음, 여기도 지금 엄청나게 씻어 자빠졌는데 다 정리하고 수리해 가지고 살아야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저 앞에 보이는 것은 황토방, 군불 떼는 방입니다. 군불 떼서 살아가는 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살아야 할 집. 하하. 그런데 보시다시피 너무 우거졌죠? 엄청납니다. 뒤로 한번 가볼까요? 음, 비는 와가지고 수도가 있고, 어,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음, 여기는 화목 보일러라 그러네요. 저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보일러실인가 본데, 보일러가 이렇게 있습니다. 기름 탱크가 있고 기름 보일러입니다. 음, 화목 보일러. 그리고 대문으로 안 들어가고 욕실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부엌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싱크대도 교체를 해야 되고, 음, 부엌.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은 시원하게 뚫려 있는데, 어, 유리창도 깨끗하게 닦아 놓으면은 바깥의 경치를 다 볼 수 있겠죠. 음, 그리고 방 두 배 하고, 두 번째 방. 어, 여기는 완전히 곰팡이가 많이 슬었네요. 사람이 안 살다 보니까. 여기도 도배를 싹 하고 장판도 새로 싹 깔아야 되죠. 아무튼 사람 사는 집처럼 꾸밀라 그러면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우중충하니 <laughs> 꽃이 이쁘죠. 어디 정자로 가볼까요? 아, 이 정자 앞에 앉아서 저 나무를 좀 쳐내고 하면 저 저수지도 보이고 전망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텃밭이 상당히 넓은 텃밭이 있네요. 고기 구워 먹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시골을 생활을 해보려고 어, 들어와서 살려고 하는데 참 엄두가 안, 나, 안, 나, 안 나는데요. 깝깝합니다. 근데 일단은 뭐 계약도 다 했고 살아야죠. 다 정리정돈 해가면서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도시 생활하다 여기 들어와서 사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자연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